시작. 너희 중에 누가 다른 이와 더불어 다툼이 있는데 구태여 불의한 자들 앞에서 고발하고 성도 앞에서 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이제 설교 말씀 시작 전에 어, 여러분들을 위로하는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먼저 제, 제가 제 자신을 좀 위로를 해야 되겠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 어, 제가 어느 순간부터 세상에 나가서 이제 강의를 하게 됩니다. 강의를 하러 다니는데 저는 뭐 교회만 있었고 그런 기회가 별로 없었는데 제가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강의를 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분들은 보통 경력이 십 년, 이십 년 되는 분인데 저는 목사인 거 말고는 경력이 딱 없었어요. 그리고 공부한 지 육 개월밖에 안 됐는데 이제 전국에서 제일 잘하는 사람들을 추천을 해서 시험을 봤는데 제가 그, 그 책이 나와서 그 책을 보니까 꼴찌로 붙었더라고요. 일 차 서류에 꼴찌로 붙었더라고요. 근데 백 명 중에 제가 육 개월밖에 안 된 사람이 꼴찌로 붙었으니 얼마나 감사해요. 그리고 이제 이 차를 봤는데 제가 사 등을 한 거예요. 실기를 보고. 그래서 최종에서 그 백 명 중에 열네 명 뽑히는 중에 제가 이렇게 그 안에 들어갔습니다. <laughs> 벌써 아, 반맛이야 이런 표정인데 좀, 좀 들어봐 주세요. 그리고 일 년, 이 년, 삼 년 강의를 하다 보면 이제 관두시는 분이 있고 새로 오신 분들이 있는데 건강보험공단에서 저한테 새로 오신 강사님들한테 강의를 이렇게 해주세요라고 시범으로 저보고 강의를 하라고 그래서 어 제가 그렇게 새로운 강사들한테 시범을 보입니다. 그리고 이제 공단에서 일 년에 한 번씩 그 강사들 평가, 전반적인 책이 한 이만한 책이 나오는데 계속 요즘에 제가 일 등 하고 있더라고요. 제가 왜 이런 말씀 드리냐면, 어, 제가 그 저도 이렇게 강의를 달란트가 있는 줄을 몰랐어요. 근데 공단에서 제가 잘하나 보다 그러고 있었는데 이제 고용노동부의 강의를 제가 하게 됐습니다. 이제 몇 년을 하다 보니까 가면 이제 그 저는 대상들이 간호사, 간호조무사, 요양보호사 선생님들인데 열 군데에서 아홉 군데는 요즘에 다음에 또 오세요. 너무 은혜 받았어요. 힐링 받았어요. 그래서 나름 어 제가 가면 사람들이 또 왔어가 아니라 너무 좋아하시는 강사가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근데 제가 설교할 때마다 우리 성도들은 왜 또 올라왔어? 아유, 목사님 또 올라왔어. 이런 표정인데 여러분 세상에서는 <laughs> 여러분들이 인정을 안 해도 어 그냥 들을만 하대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하냐면 아, 그래서 제가 말을 그렇게 잘하지도 못하지만 말을 못하는 사람은 아닌데 설교할 때마다 늘 부담이 있었습니다.
안타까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근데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읽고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려고 하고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니까 뭐 은혜를 끼치고 은혜를 못 끼치고 아멘이 크게 나오고 아멘이 크게 나오지 않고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준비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여러분에게 전했기 때문에 설교하고 내려오면 너무 마음이 기뻐요, 요즘에. 할렐루야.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가운을 입고 온 것은 제가 이 가운이 없어서 가운을 안 입은 것이 아니고 늘 설교할 때마다 마음에 짐이 있었고 어, 그랬습니다.
아멘.
근데 오늘 이월 달부터는 제가 작심하고 가운을 입고 온 것은 목사님들 가운 앞에 이런 색깔을 이렇게 두르고 있는 걸 스톨이라고 합니다. 스톨. 어, 목사가 될 때 이 스톨을 받는데 이 스톨은 황소가 밭을 갈 때 두 마리를 갖다 묶을 때 그 멍에를 갖다가 딱 묶어놓고 뒤에 쟁기하고 엮는 그 무거운 거를 어, 멍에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말씀의 멍에를 맸으니까 너는 하나님의 종이고 네 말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 하라고 하는 그거를 사명을 줘서 그 스톨을 두르게 되는데, 이제까지는 입을 때마다 부담이 있었고 입는데 자유함이 없었는데 제가 오늘부터는 자유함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제 얘기 빼고 하나님의 말씀만 전하면 되니까. 아멘. 그래서 아무쪼록 우리 교회가 말씀에 든든히 서가는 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이렇게 저를 좀 위로하는 말씀을 좀 드렸고요. 이제 그러면 제가 학부, 신학교를 졸업을 하고 이제 제가 일반 대학원에서 그 공부를 하고 그다음에 이제 삼 년 동안 제가 신대원에 가서 공부를 하면서 졸업 무렵에 교수님 어떻게 하면 설교를 잘해요? 그랬더니 교수님이 씩 웃으시더라고요. 어, 성경만 읽고 내려와. 최고의 설교야 그러시더라고요. 근데 그 말씀을 제가 인정을 하지만 한 번도 그러지 못했는데 오늘 최대한 그거에 가깝게 성경만 읽고 내려가려고 합니다. 왜? 성경이 예수님의 말씀이고 성경이 진리니까. 아멘. 자, 근데 읽으면 그냥 읽지 말고요. 구 절부터 읽어, 읽으셔야 됩니다. 예수님의 말씀입니다. 이천이십 년도 교회를 다니는 우리들에게 재판에 관해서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 얘기 빼고. 자, 구 절 시작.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자, 불의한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 간다 못 간다? 못 간다. 천국 못 간다. 그리고 이 땅에 있어도 하나님이 그 사람하고 관계가 없다. 그러면 불의가 뭔 줄은 알겠는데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세요. 일 번.
음행하는 거 하나님 앞에 불의래요. 두 번째, 우상 숭배하는 거 불의래요. 그 다음에 간음하는 거 불의래요. 네 번째, 탐색하는 거 불의래요. 탐색이라고 하는 것은 색을 밝히는 겁니다. 남색, 남자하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십 절 시작. 도적이나 탐욕을 부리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모욕하는 자나 속여 빼앗는 자들은 불의한 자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나라를 못 들어간대요. 근데 한 가지가 더 있대. 한 가지가 더 있대. 그게 뭐냐? 교회 성도들끼리 재판을 하게 되면 불의한 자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교회 내에 분쟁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교회 내에 분쟁이 있을 때는 교회 내에서 분쟁을 해결하라. 세상 법정으로 가서 교회 내의 분쟁을 재판하지 마라. 그래야, 그래야하면 그 사람은 열 가지 말고 열한 번째 불의한 자가 된다. 그러니까 여러분, 교회에서 제일 좋은 것은 어, 재판이나 소송이나 이런 것들이 없어야 되는데, 교인들 안에 그런 문제가 있을 경우에는 교회 내에서 해결을 하라고 합니다. 그래서 교회에서는 어, 목사가 있고 당회가 있고, 근데 거기에 불복하게 되면 이제 노회에 제소를 하게 되고, 노회에도 어, 어, 승복하지 못하면 이제 총회에 이렇게 세 번 이렇게 재판을 하게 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그 순종하지 아니하고 세상으로 나가버리면 그게 불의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제가 초등학교를 졸업하고 중학생이 되니까 교회에서 선생님들이 중등부 예배를 드리고 열한 시 예배를 드리라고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열한 시 예배 드리는 중고등부 학생들이 있었고 어떤 사람들은 안 드렸는데, 저는 하나님이 복 주셔서 중학교 때부터 어른 예배를 드렸는데, 제가 한 이십 년 넘게 그 교회를 다녔는데 목사님이 수많은 설교를 하셨는데 한 가지도 생각이 안 나는데 이 말씀을 준비하다 보니까 요 말씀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이 목사님이 뭐라고 설교하셨냐면, 재판하지 마라. 세상에 나가서 재판하지 마라. 그 말씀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열 몇 살 때, 열세 살이나 그때 들었던 말씀이 그냥 오십이 넘었는데도 그 말씀이 기억이 나는 것은 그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불의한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가지 못한다. 쭉 얘기하면서 한 가지 더, 교회에 분쟁이 있으면 안 되지만 분쟁이 있더라도 교회에 대해서 해결을 해라. 왜 그러는지를 말씀을 드릴게요.
이 절, 육 장 이 절 시작. 성도가 세상을 판단하는 것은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세상도 너희에게 판단을 받거든.
또 너희에게 판단을 받거든.
즉 우리들은 하나님에게 속한 사람이고 세상을 심판하고 판단하는 사람이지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판단할 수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또 삼 절에 우리가 천사를 판단할 것을, 즉 지금은 우리가 천사의 보호 아래 있고 우리를 지키는 천사들이 있지만 천국에 가면 우리가 천사보다 더 높은 지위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고 세상을 이긴 사람들인데 어디 세상에 속한 사람들한테 재판을 받느냐. 그러니까 차라리 교인들 안에 재판할 것이 있으면 오 절, 오 절 시작. 내가 너희를 부끄럽게 하려 하여 이 말을 하노니 너희 가운데 그 형제간의 일을 판단할 만한 지혜 있는 자가 이같이 하나도 없느냐. 그러니까 교회에서 문제가 생기게 되면 교회 내에서 어, 이걸 판단할 사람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 목사가 정신을 차려야 되고 장로님들이, 직분자들이 딱 성경의 말씀대로 이렇게 자로 딱딱딱 그어주는 사람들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거죠. 그러나 나는 목사님 말도 장로님 말도 노회 말도 총회 말도 안 듣겠습니다 해가지고 어, 세상에 나가서 재판을 하게 되면 칠 절 시작. 너희가 피차 고발함으로 너희 가운데 이미 뚜렷한 허물이 있으니. 그러니까 너희가 교회 내에서 분쟁이 있을 수 있지만 그걸 가지고 세상 재판정에 가게 되면 너희는 불의한 자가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좀 더 읽어볼게요. 차라리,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지 말고 차라리 시작. 불의를 당하는 것이 낫지 아니하며 차라리 속는 것이 낫지 아니해요. 그러니까 세상에 나가서 재판하지 말고 그냥 불의한 사람이 나한테 불의를 저지르면 불의를 당하고 또 나를 속이면 그냥 속고 말으라 이거예요. 왜 그러느냐? 억울하죠. 화나죠. 근데 최후의 심판은 하나님에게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 이제 설교 다 끝났습니다. 야고보서 사 장 십이 절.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여러분, 하나님만이 참 재판관이기 때문에 우리가 불의한 일을 당했을지라도 교인들 간의 문제를 가지고 세상 법정으로 나가지 말라고 하는 겁니다. 자, 이제 요 얘기하고 이제 마칠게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법을 주시지 않으셨어요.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을 섬겼습니다. 근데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큰 민족을 이루게 하신다고 하고 어디로 보냈습니까? 애굽으로 보냈죠.
애굽에서 사백삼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를 했어요. 즉 세상의 법, 애굽의 법에서, 바로의 법에서 신음하고 고통하고 하나님 앞에 억울한 일을 당해서 울부짖었어요. 그랬더니 성경에 뭐라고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와 울부짖음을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건져주시기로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은 불법이고요, 악의 법이고요, 믿는 자들을 힘들게 하는 법입니다. 그래서 모세를 보내시고 모세를 광야에 또 궁중에서 사십 년, 팔십 년을 훈련시키신 다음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제 출애굽시키셨어요. 그리고 시내산, 출애굽한 지 이월 일일, 일 년이 지난 시내산에서 그들을 모아놓고 하나님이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겠다. 그러면서 그 증거로 십계명을 주시고 레위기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즉 이제 너희는 이렇게 살고 이렇게 재판하고 살라고 하나님의 법을 시내산에서 주신 거예요. 아멘. 근데 법을 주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법대로 살았어요? 법을 어겼어요? 어기니까 잘못한 사람은 벌을 줘야 되고 잘한 사람은 상을 줘야 되기 때문에 그들이 문제가 생길 때마다 모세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모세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재판하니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뭐라고 그랬어요? 잘한다고 그랬어요? 잘못한다고 그랬어요? 잘못한다고 그랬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조언을 해주느냐? 큰 거는 네가 하고 작은 것은 오십 부장, 백 부장, 천 부장, 만 부장을 세워서 그 사람들에게 재판하라고 그랬습니다. 그렇게 했더니 정말 잘 물 흐르듯이 흘러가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제 가나안 땅에 도착했습니다. 어, 이제 모세도 죽고 여호수아도 죽은 다음에 재판할 사람이 없으니 하나님이 누구를 세우셨어요? 판관이라고 하는 사사를 세우셔서 열두 명의 사사를 세우셔서 재판과 치리와 전쟁을 수행하게 하셨어요. 근데 이제 사사들이 다 죽은 다음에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다가 이제 제사장을 세우십니다. 제사장. 그래서 제사장이 모든 재판과 심판과 통치를 하게 되게 돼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어요. 근데 예수님은 율법인, 율법을 망하게 하려고 오셨어요? 완성하게 하러 오셨어요? 완전하게 하러 오셨어요. 그리고 완전하게 예수님이 오셔서, 즉 율법으로는 우리가 살 수 없지만 예수의 피로 우리가 죄사함 받고 완전히 살 수 있는 새 법, 예수가 십자가에 죽는 새 법이 열렸는데, 근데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느냐면 너희들이 이제 구원받았고 나를 통해서 살 길이, 살 법이 열렸는데, 그러니까 너희들이 이제 한 가지만 해줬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게 뭐냐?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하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면서 우리에게 부탁을 하시는 것이 사랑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교회는요, 내가 은혜 못 받으면 은혜 받은 사람이 꼴보기 싫었고 저 사람이 꼴보기 싫어요. 근데 내가 은혜 받으면 그 사람이 꼴보기 싫고 꼴보기 안 싫고에 상관없이 그 사람이 이뻐.
아멘.
또 내가 은혜를 받았어요. 근데 저 사람이 은혜를 못 받으면 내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람이 나를 꼴보기 싫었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제는 교회는 나도 은혜를 받아야 되고 성도를, 성도도 은혜를 받아 서로 사랑하면 이 재판할 것이 없고 송사할 것이 없더라고요.
아멘.
그래서 교회의 재판의 가장 큰 핵심은 여러분, 내가 은혜 받아야 돼요.
아멘.
은혜 받으면 하나님 사랑하고 내 자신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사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교회에서는 내가 은혜 받아야 되고요.
아멘.
자, 이제 은혜 받은 사람들끼리 살면 문제가 없는데 혹 은혜 받은 사람 중에 은혜 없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꾸 교회의 문제를 일으킬 때에는 교회 내에서 해결을 해야 됩니다. 근데 목사가 영적인 권위가 없고 장로님들이 말과 행동이 다르는 그런 장로님이라고 하면, 야, 너나 나나 똑같고 너만 목사 타이틀 단 거지 뭐 다르냐라고 하는 영적인 권위가 없게 되니까 교회 내에서 문제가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고린도 교회는 뭐냐? 목회자들이 없는 그 부재 중에 목사님 밑에 있는 사람들이 영적인 권위가 없으니까 이 고린도 교회가 장악이 안 된 거죠. 그래서 세상에 나가서 재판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 결론이, 결론입니다. 이 교회 내에서 송사가 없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서로 사랑해야 되고, 혹시 어, 은혜를 받지 못한 사람이 들어와서 문제를 거리를 만들고 송사할 일이 있으면 어디서 끝내라?
아멘.
교회에서 끝내라. 근데 교회에서 재판을 했는데 내가 억울하고 속상해. 사실이 그게 아닌데, 그러면 하나님 살아계시니까, 하나님 지켜보시니까 참으라.
아멘.
그럼 하나님이 그대로 갚아주시는 거예요. 제발 세상에 나가서 재판하지 마세요.
아멘.
네. 왜 그러느냐? 옛날에는 무슨 문제가 생겼으면 사사, 사사가 또 제사장이 바로 그 자리에서 판결을 했습니다. 뭐 이는 이, 눈은 눈, 뭐, 뭐 소를 죽였으면 반 갚고 소를 주, 주인이 갚고 그랬는데 지금은요, 일 심, 이 심, 삼 심 하면 일 년, 이 년, 삼 년 재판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이긴 사람도 삼 년, 진 사람도 삼 년 상처를 받게 되죠. 또 진 사람은 이긴 사람의 변호사 비용까지 다 내서 이 사람의 변호사 비용, 자기 변호사 비용, 그 사람의 손해배상까지 완전히 재판은 이긴 사람도 망하게 하고 진 사람도 망하게 하고 다 망하게 하는 거예요. 왜, 그러, 왜 제가 이 말씀 드리냐? 마귀가 이러는 거예요. 신경석 권사님 뺨을 한 대를 딱 때려요. 그러면 신경석 권사님이 아프잖아요. 그래서 저한테 왜 나를 때리냐고 나를 때렸어. 근데 사실은 제가 권사님을 때린 게 아니야. 마귀가 권사님을 때리게 했어.
근데 권사님은 그것도 모르고 제가 때린 줄 알고 싸워가지고 둘이 싸움을 마귀가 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는 쏙 빠져. 그러면 우리 둘이는 원수가 돼서 죽으라고 싸우게 해서 서로 죄 짓게 해서 다 지옥 가게 하는 게 마귀의 작전이니까. 여러분, 내가 무슨 억울한 일을 당하고 속상한 일을 당할 때 똑같이 대적하면 나도 망하고 상대방도 망해서 지옥 끌고 가려고 하는 마귀의 장난이니까 오늘 제 얘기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교회 내에서 분쟁이 없으려면 뭐 해야 돼요? 사랑해야 돼요.
아멘.
근데 혹 사랑이 없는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거든 믿는 사람들이 참으세요. 그리고 교회에서 판결을 내려주면 그렇게 따르시고, 왜?
아멘.
하나님이 다 지켜보고 계시니까. 그래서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어, 세상 법정에 나가지 않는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아멘. 자, 우리 이 분만 기도하고 오늘 마칠게요.
치유.